안녕하세요. 오늘은 카트라이더 러쉬 플래시스입니다. 이것도 어몽어스처럼 유명 게임이긴 한데 일단은 하마님한테 방장을 권한을 넘겨주고 일단은 선물은 하지 않고 그냥 할 건 아니고 언제 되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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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채현이입니다. 들어왔고 다 블루팀이면 아니 그냥 다른 걸로 할게요. 이름을 이제 이름을 정해야겠죠. 이름 아니 다시 얼른 이름은 친구 어떠세요? 재밌으면 좋아요 눌러주세요. 똥똥똥똥. 어쨌든 오프닝은 건너뛰겠고 방 만들고 스피드전 방을 만들고 친구로 해줄게요. 또 친구로 할게요. 제가 L3 라이선스까지 방금 해지했거든요. L2 라이선스는 어렵더라. 최신 맵 얼 노르테오 롱 점프를 하려고 했지만 같은 얼맵인 얼 빌리지 고가의 질주를 할 거예요. 여러분은 뭘 고르셨나요? 얼 빌리지 고가의 질주요? 그러면 좋아요 눌러주세요. 일단은 어쨌든 뭔가 재밌는 영상이긴 한데 시간 끈 건 죄송합니다. 일단 L3 라이선스는 일단은 다시 생각을 해봤는데 브로디 비밀의 연구소 맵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멋진 맵 같아요. 아니 난 다 준비되었는데 시작을 할게요. 트랙 챔피언은 승제네요. 2분 4초 있겠네요. 여러분은 그만큼은 깨기 힘드실 거예요. 오래가진 못할 거지만. 자, 시작! 제가 1, 2를 나서고 있으니 화이팅! 드리프트 이게 아까 말했듯이 스피드전이라 N2 즉 이질화산소인가? 아니, 왜 돌아가? 꼴찌가 됐는데 저는 1등까지 갈 수 있어요. 근데 외국인들이 다 여기 친구방에 들어가서 뭔가 불안이 있네요. 외국인. 와, 드디어 1위를 다시 달성했네요. 와, 이제 급커브예요. 일단 터치 스피드를 하고 빠르게. 아니, 또 누가 나한테 들었어. 이게 뭔가 엘리베이터 같으니까 타고, 우와, 여기서 재부활하고 빠르게 빨리빨라. 우와, 아니, 우와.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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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팅 화이팅 화이팅. 얼른. 오, 빨라 빨라 빨라. 빵야 빵야 빵야. 또 특별을. 와, 비비비비 로봇이 있네. 카트라이더. 제가 이거를 근데 카트 중에 광속 배지 그거는 걸어요. 일단은 이렇게 하지만 아직 1위짜리는 남아있어요. 일단 들어갔고요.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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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 얼른.
와, 아슬아슬하게 1위를 했습니다. 드디어 야호라고 보내줄게요. 아까 말했 제가 연습 카트가 좋은 것 같아요. 그 다음 맵은 어쨌든 그 다음 맵은 뭐로 할까요? 네모장난감 선물 공장 맵이 복잡해 보여요. 꽤. 그래서 제가 1위를 차지할 수 있고 이 맵 1위는 캡틴방이라고 하네요. 광속 백지를 획득하고 싶은데 얼른 얼른 갖고 와. 아니, 여기가 가는 게 아니었어? 그냥 제대로 하고 있네요. 관관 그대로 1위를 차지하고 있고 꼬꼬 와, 빨리 빨리 예. 여기가 길이겠네. 와, 이렇게 해서 제가 한 거고 일단은 뛰어 드리프트를 할게요. 드리프트 안 해도 되네. 아니, 또 바뀌었어. 꾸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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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꾸럭. 와, 이제 2편, 이제 이어서 2편이 방송됩니다. 2편도 기대해주세요.